이번 시간에는 펭귄 접기를 해보겠습니다. 검정색 양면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 한쪽은 검정색, 한쪽은 다른 색깔의 검정색 색종이를 준비합니다. 먼저 검정색상이 바깥으로 나오게끔 하신 다음에 삼각형으로 크게 한번 접습니다. 펼쳐서 반대 방향도 삼각으로 크게 접어줍니다. 접어주신 다음에 펼쳐서 중심을 향해서 반을 접어줍니다. 펼치시고요. 반대로 돌려서 요 접은 선까지 접어주세요. 접은 선까지 접어주신 다음에 펼쳐주신 다음에 그대로 다시 뒤집으셔서 크게 다시 반선을 내어줍니다. 반선을 내어주시고 펼쳐서 반대 방향도 반선을 내어주세요. 중심에 반선을 이렇게 내어주세요. 반선을 내주셨으면 이 뾰족한 부분 말고 일직선이 되는 부분을 왼쪽으로 놓으시고요. 밑에 접기선대로 접은 선이 넓은 면과 좁은 면이 있어요. 좁은 면을 밑에 있는 부분을 위에 선에 맞추어서 접어줍니다. 접어주신 다음에 펼쳐서 속으로 접기선대로 펼쳐서 접어 넣어주세요. 밑에를 접은 선대로 그대로 안으로 접어 넣어주시고요. 방향을 돌려서 오른쪽이 뾰족해지도록 윗선에 맞추어서 반을 접습니다. 접어주시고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이 왼쪽이 뾰족해지도록 반을 접습니다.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뚫려진 면이 왼쪽으로 오도록 놓으시고요. 위에 있는 머리 부분을 적당히 접기선을 내어서 앞에 부분이 직각이 되도록 만들어 주신 다음에 접기선을 펼쳐서 앞으로 뒤집어 줍니다. 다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앞에 부리 부분은 한번 접으시고요. 한 번 더 반대쪽으로 꺾어주셔서 계단 접기를 해주신 다음에 안을 펼쳐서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 한 번 접고 뒤로 꺾어 올려서 접어주세요. 머리 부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머리 부분 완성하시면요, 방향을 바꿔 놓으시고 요 머리가 끝나는 지점 여기 끝이 뾰족해지도록 뒤로 젖혀줍니다. 비스듬하게 뒤로 젖혀주세요. 젖혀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젖힌 거를 앞쪽으로 많이 요 선보다 넘어가서 젖혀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밑에 접기 선대로 펼쳐서 밑에 부분을 뾰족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앞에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펭귄 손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손을 다 접으셨으면 밑에 있는 부분을 꼬리 쪽이 뾰족해지도록 접어 올려줍니다. 접어 올려주신 다음에 펼쳐서 안으로 시접을 넣어주세요. 펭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